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앤앰뉴스입니다. 감염병에 가장 취약한 곳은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이죠. 그 가운데 대표적인 곳으로 학교를 꼽을 수 있는데요. 서울시 교육청이 감염병으로부터 안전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학교 감염병 관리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김국희 기자입니다.
지난 메르스 사태로 서울시 900여 개 학교가 휴교하고 학생 850여 명이 격리됐습니다. 감염에 따른 격리 인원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것은 적절한 초기 대응이 미흡한 것도 원인으로 지적됐지만 아파도 학교나 학원에 보내는 현재 교육 문화가 한몫했다는 것이 전문가의 설명입니다.
학교는 가지 말아야 되는데 학원을 가도 되냐고 질문하는 것은 아직까지 병에 대한 인식이 잘 없을 뿐만 아니라 정확한 병에 대한 교육이 국민들한테 필요하고 그에 따른 정확한 지도가 좀 필요하지 않겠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에 대해 서울시 교육청은 2학기 개학에 맞춰 학생 감염병 관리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전문가를 포함한 감염병 자문단을 구성하고 실무대응 매뉴얼과 학교별 감염병 감시 체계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무엇보다 새로운 병문안 문화를 만들기 위한 캠페인을 추진합니다. 병원을 직접 방문하는 대신 SNS를 활용한 간접 병문안 문화가 자리 잡도록 캠페인을 통해 독려할 방침입니다.
학생들이 병원을 방문하는 우리의 병문안 문화를 개선하고자 새로운 병문안 문화 만들기 캠페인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기존의 감염병 발생 대응체계 매뉴얼을 기반으로 서울 지역의 여건과 상황에 맞는 매뉴얼을 개발하여 대응체계를 보다 강화 심화시키고자 합니다.
서울시교육청은 오는 11월까지 실무대응 매뉴얼을 구축하고 내년 3월부터는 감염병 감시 소식지를 발행할 계획입니다. 또 서울시, 병원 등과 협력 체계를 강화해 감염병에 신속하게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씨앤앰뉴스 김국희입니다.